She's not Chinese, Joanne said. Her eyes dropped to my pants. She's ugly-nese. The words sliced into me. 안녕하세요. 영어책 씹어먹기의 파리로쌤입니다. 오늘은 삼십이 장, 삼십삼 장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미아는 수학 시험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어이없게 하나를 틀리게 되고 중국인이 수학을 틀린다고 같은 모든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게 되죠. 심지어 엄마도 자기의 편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미아는 자신은 수학보다 영어가 좋다고 말하지만 엄마는 You know what you are in English? You are a bicycle. And the other kids are cars. 라고 말하며 미아의 가슴에 못을 박네요. 자전거와 자동차의 간극이 오늘따라 더 크게 느껴집니다. 자전거면 어때요? 어쨌든 가고자 하는 곳이 있으니 시간이 걸려도 결국 목적지에 닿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오늘 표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Words and expressions 삼십이 장 갈게요. 일 번 She's not Chinese, Joanne said. Her eyes dropped to my pants. She's ugly-nese. The words sliced into me. 미아는 중국인이 아니야, 조앤이 말했다. Her eyes, 그녀는 dropped to my pants, 내 바지를 내려다보고 말했다. She's ugly-nese. 그녀는 얘는 ugly인이야. The words sliced into me. 그 말들이 나를 조각조각 잘랐다. uglynese라는 단어를 읽으면서 아, 여기 친구, 친구들 너무 mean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한편으로는 또 작가가 이렇게 Chinese의 라임에 맞춰 uglynese라는 단어를 만든 것과 그 말이 나를 조각조각 잘랐다라고 미아의 감정을 표현한 걸 보면 작가는 정말 언어의 천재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요. 짧은 문장에 함축적인 의미가 잘 담겨 있는 것 같아 Today's Pick으로 선정해 보았습니다. 자, 두, 두 번째 문장. By the time we went back and started calculating, two divided by twenty-four times thirty dollars, Jason's group already blurted out the correct answer. Uh, two dollars fifty cents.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어, started calculating, 계산할 때 이 나누기 이십사 곱하기 삼십 달러를 계산하기 시작했을 때, by the time 했을 때 Jason's group, 제이슨의 모둠은 already, already blurted out, 이미 말했다, correct answer를. 자, 여러분 이, 이 나누기 이십사 곱하기 삼십 달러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나누기는 divide by라고 합니다. 그래서 two divided by twenty-four. two divided by, 이거 나누기예요. 이 나누기 twenty-four, 이십사. 그 다음에 times가 곱하기입니다. 근데 곱하기는 multiplied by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times 삼십 달러, thirty dollars.
는 뭐다 할 때는 equals 쓰면 되겠죠. equals 뭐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이 달러 오십 센트 요거 two dollars 이 점 오 이렇게 안 읽고요. two dollars and fifty cents 라고 읽습니다. 자, 어, 나눗셈은 divided by, 어, 분자 divided by 분모라고 읽고요. 곱하기는 times 또는 multiplied by로 읽습니다. 자, 삼 번 가볼게요. But that would have been too Jason of me. 저 처음에 이게 뭔 문장인가? 음, 뭐지? 이랬었어요. 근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이 of의 핵심이 있었더라고요. 자, 일단 would have been 한번 볼게요. 자, but that would have been too Jason of me 그랬어요. 여기 would have been은 앞에 이제 만약 뭐뭐 했다라면, 그랬다라면 너무 뭐뭐 할 텐데 했었겠지라고 이제 가정법 앞에가 생략된 말인데요. 자, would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로서 자, 조동사 과거 have 플러스 pp 가정법 과거 완료죠. 그죠? 과거 사실의 반대를 나타내고요. 자, 요거를 그냥 어, 나오면 요 뜻을 그냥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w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었겠지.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 했는데 후회예요, 후회. 과거에 하지 못한 것을 후회. could have pp 뭐뭐 할 수 있었는데 못했다. 이런 거죠. 자, 다 과거 사실의 반대이기 때문에 약간 후회의 뉘앙스 뭐 그런 게 있어요. 특히 should have 피피는 후회, 했어야 했는데 못했다라고 후회를 하는 거죠. 자, 여기서는 했었, 했었겠지. 만약에 그랬더라면, 그러나 만약에 그랬더라면 that would have been 그랬겠지. 뭐 했겠지? Too Jason. 너무 제이슨 같았겠지. 근데 of me가 왜 나왔나 했더니 여러분 어, that was nice of you 이런 거 들어보셨죠? Oh, it was nice of you 이런 거 들어 이런 표현 들어보셨죠? 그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사람이 이제 어떤 행동을 했어요. 그럴 때 칭찬하는 거예요. 어, 너 그렇게 한 거 was nice of you. 정말 nice했어. 잘했어. 참 멋졌어. 라고 이제 그렇게 해석하는 거거든요. 그때 of와 비슷한 뉘앙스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 of라는 전치사는요, 전체 중에 일부를 나타내는 전치사입니다. 일부. Nice of you 이런 거는 너의 어떤 너라는 애가 있는데 그 중에 일부가 참 nice하구나 라는 걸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 지문에서는 too Jason of me 그랬잖아요. 이 제이슨이 사실 형용사는 여기서 아니지만 우리도 그러잖아요. 꼭 너 같다. 이거 꼭 너 같았다. 약간 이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too Jason, 너무 제이슨 같았다. 근데 어떻게? 나의 일부분이 of, 나의 일부분이 제이슨 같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렇게 그런 행동을 했었더라면 너무 제이슨 같았겠지라고 이렇게 나의 일부가 제이슨 같았겠지, 아, 일부를 나타내는 of를 써서 제이슨 같았겠지라는 이제 어, 과거 사실의 반대 어, 가정법을 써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 외 단어 한번 보실게요. Brace for, 대비하다. 요거는 전에도 나왔었어요. 지문에 나온 예문 보시면 I braced for more jokes about my pants. 나는 대비했다. 뭐에 대비했어요? 내 팬츠에 대한 꽃무늬 팬츠를 가지고 애들이 맨날 놀렸거든요. 그 조크, 놀리는 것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준비를 했다. 이런 뜻이고요. Stoked, 흥분해 보이는 이란 뜻으로 stoke 자체가 불을 떼다 부추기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문을 보시면 Jason looked similarly stoked 그랬어요. stoked해 보였다 그랬는데 어, 이제 stoke가 불을 떼다 부추기다잖아요. 뭐 하라고 막 부추긴 거예요. 부추기니까 이제 막 하고 싶어가지고 막 약간 흥분된 상태인 거죠. 그런 거를 stoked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과거 분사는 상태를 나타낸 형용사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단어 blur out. 아까 나왔었는데 요것도 그 전에 나와서 그냥 여기다가만 그 외 단어에서 이렇게, 아, 그 외 단어에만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무심결에 말하다, 불쑥 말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삼십삼 장 표현들 한번 알아볼게요. 일 번, The afternoon traffic, a dull rumbling in my ears 그랬어요. 자, 내 귀에 들리는, 내 귀에 들리는 오후에 둔탁한, 오후에 둔탁한 어떤 트래픽이 이제 차들이 막 지나가는 그런 교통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차로 대신 해석해서 차들의 rumbling, 우르릉거리는 소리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 dull이라는 표현 한번 볼게요. 저는 이 dull이라는 거를 굉장히 쉽잖아요. 쉬운데 뜻이 굉장히 다양해서 볼 때마다 다른 뜻을 쓰여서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뜻을 정리해 볼게요. Dull의 뜻에는 크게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laughs> 자, 추려서 가져왔는데 다섯 개예요. 일단 따분한 재미없는 dreary라는 뜻이 있어요. 예문 보시면 The life in a small town could be deadly dull 그랬어요. 어, 작은 도시에서, 작은 마을에서의 삶은 어떨 수 있다? 어, 몹시, 지독히, deadly가 몹시, 지독히 이런 뜻이죠. 지독히 따분하다, 지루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뜻, 칙칙한, 흐릿한 이란 뜻이에요. A dull gray color. 그러면 칙칙한 회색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둔탁한. 우리 이제 어, 책에서 나왔던 뜻이죠. 어, the gate shut behind him with a dull thud. 그랬어요. 그 문이 닫혔습니다. 그 뒤에서 어떤 소리로? Dull. Thud예요. Thud가 쿵 하는 소리거든요. 쿵 하는 소리. 근데 쿵 하는 소리가 어땠어요? 둔탁했어요. 둔탁한 어, 쿵 하는 소리를 내며 그의 뒤에서 문이 닫혔다. 자, 그 다음 구름이 잔뜩 낀 이란 뜻도 있어요. 심지어 날씨까지 쓸 수 있습니다. It's a dull gray day. 그러면은 어, 흐리고 어, 여기서 어, gray가 하늘이 이제 회색이니까 약간 흐리다는 뜻이겠죠? 흐리고 구름 낀 dull, 구름이 잔뜩 낀 날이다. 그다음 마지막 dull pupil이라고 하면은 둔한 학생, 약간 둔한, 성격이 둔한 학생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dull의 뜻이 이렇게 많아요. 둔탁한, 구름이 낀, 뭐 흐릿한, 둔한, 지루한 굉장히 많습니다. 뉘앙스는 조금 다 비슷하지만 문장에 따라서 조금씩 미묘하게 뜻이 다르니까 반드시 다 잘 알아두세요. 자, 이 번 문장 가볼게요. There it lay, limp and mushy, proof of my embarrassing little experiment. There it lay, 거기에 놓여 있었다. 자, 이 lay는 lie, lay, lain의 과거 동사입니다. lie, lay, lain. 이거 자동사고요. 이렇게 불규칙으로 형태 변화를 해요. Lie, 여러분 lie 거짓말하다는 뭔가요? 거짓말하다. 자, 이것도 자동사죠. 이거는 형태 변화 lie, lied, lied 규칙 변화합니다. 거짓말하다. 그 다음에 똑같이 어, 아, lay, lay 두다 놓다라는 뜻인데요. Lay, 요것도 규칙 변화. laid, laid 이건 타동사. 타동사 규칙 변화. 두다 놓다. 이런 뜻이고요. 어, 요거는 놓다, 얘는 놓다 타동사인데 얘는 놓여 있다라는 자동사예요. 자동사. 그래서 그것이 놓여 있었다. 어, 어, 놓여 있었다. 거기에 놓여 있었는데 어떤 상태? 여기서 그것은 바나나 껍질이거든요. Limp. Limp는 여기서 흐물흐물한, 물컹한 이런 뜻이에요. 그다음 머, 아, 흐물흐물한, 흐물흐물한 뜻이고, mushy가, mushy가 약 곤죽, 옥수수 죽 만, 어, 만들면 그런 상태 있잖아요. 약간 물컹물컹한 그런 상태. 그런 상태를 mushy라고 하거든요. Mushy한 상태. 바나나가 mushy하잖아요. 잘 이렇게 뭉개질 것 같은 그런 어, 물질이잖아요. 그래서 흐물하고 limp 흐물하고 물컹한 그런 바나나가 거기 놓여 있었다. 근데 얘가 뭐 어떤 증거냐 하면 my embarrassing little experiment. 나의 어떤 부끄러운 작은 실험의 증거물인 그 바나나가 바나나 껍질이 흐물하고 물컹한 바나나 껍질이 거기에 놓여 있었다. 이런 뜻이에요. 이 바나나 얘기가 뭐냐면 아, 좀 슬퍼요. 미아가 이제 자기가 중국인인데 중국인이라서 수학을 다 못 맞아가지고 애들한테 놀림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너무 슬퍼서 집에 가서 바나나 껍질을 이렇게 까요. 그리고 그걸 머리에 이렇게 탁 놓으면서 거울을 보고 blonde 이렇게 얘기해요. 어, 바나나 껍질로 이제 머리에 놓고 내가 금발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금발이라면, 내가 금발이라면 사람들이 내가 문제를 틀렸어도, 수학 문제를 틀렸어도 이렇게 뭐라고 했을까? 라면서 막 이렇게 되게 슬퍼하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머리에다 이렇게 딱 올려놓은 거, 머리, 바나나 껍질 올려놓은 거, 그게 이제 embarrassing little experiment예요. 그래서 그거의 증거인 그 바나나 껍질이 거기 놓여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단어 여기 나온 단어 다 살펴봤고 limp만 조금 자세히 볼게요. limp에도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여기선 축 늘어진 이라기보다는 흐물한 흐느적거리는 이런 뜻으로 쓰였는데 바나나 껍질이 limp하다고 나왔죠. 근데 limp에는 기운 없는 축 늘어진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his hand went limp. 그의 손이 축 처졌다. And the knife clattered to the ground. 바닥에 덜그럭 clattered 하면서 떨어졌다. 자, 이렇게 되겠죠? 어, limp 이렇게 두 가지 형용사 뜻, 기운이 없는 축 늘어진, 그 다음에 흐물한, 흐물, 흐느적거리는 이렇게 두 가지 형용사 뜻이 있고요. 얘가 제일 많이 쓰이는 건 동사죠, 동사. 어떻게, 어떤 동사로 쓰이나요? 네, 다리를 절뚝거리다. 이걸로 제일 많이 쓰이죠. limp 동사에 다리를 절뚝거리다라는 뜻으로 제일 많이 쓰여요. 예문 보면 she had twisted her ankle. 어, 발목을 접질러서 삐어서 was limping, 쩔뚝거리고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이거 흐물한 흐느적거리는 예제 아까 안 봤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The hat had become limp. 모자가 이제 오래되고 뭐 이러면은 조금 약간 흐물흐물해지죠. 빳빳한 게 없어지잖아요. 그게 limp예요. Limp and shapeless, 모양의 형태를 잃었다. 자, 그 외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Pull hair back, 머리를 뒤로 넘기다. 그 다음에 fish, fish 물고기잖아요. 근데 동사로 손으로 찾다 이런 뜻이에요. 손으로 찾다. Gush out, 콸콸콸 흘러나오다. Gush 자체로는 솟구쳐 나오다 이런 뜻이 있어요. 왜 용암 이렇게 분출할 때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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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잖아요. 이, 이거를 거, gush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솟구쳐 나오다 gush. Gush, gush, gush 소리를 내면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콸콸콸 흘러나오다. 그래서 우리 어, 책에서 나왔던 예문 보면 The tears came gushing out before the words did. 그러니까 내 눈물이 말보다 먼저 막 솟구쳐 나왔다. 눈물이 막 나온 거죠. 말도 하기 전에. 자, 다음에 side with 누구누구의 편을 들다. 엄마가 내 편을 들지 않고 다른 애들 편을 들었다 해서 나왔던 표현이고요. 이고요. 그다음에 thud 쿵 치다, 퉁퉁거리다. 쿵 바위가 쿵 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그거 상상하시면 돼요. thud 쿵. 자, 오늘 표현은 여기까지고요. 자, 꼭꼭 씹어 드셨나요? 자, 다음 장에서 만나겠습니다. See you.